아, 집에 가야겠다.
그렇지. 슬로우 슬로우. 그렇지.
혜성아, 잽으로 거리 좀 재봐, 거리.
가까워 가까워. 이제야 가깝다고. 가깝다고. 가까워. 가까워. 희재야 가까워. 떨어져. 떨어져. 충분해. 니 거리는 충분하다고. 그지? 안 들어도 돼. 손만 대면 돼. 손만. 손만.
혜성아, 잽으로 짜증나게, 잽으로.
그렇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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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손까지.
잽으로 짜증나게 건드려, 건드려.
뒷손까지.
이제 건들고 바로 돼.
제끼지 말고. 희재야 제끼지 말고 그냥 쑥.
그렇지.
그렇지. 쑥 쑤셔 그냥. 다시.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혜성아, 지금 충분히 맞거든.
그렇지.
그냥 뻗으면 된다.
그렇지.
따당.
그렇지. 다시 다시.
이 거리야 충분히. 그냥 뻗으면 다 이제. 그지.
그렇지.
그냥 나타나.
다시. 가까워 가까워. 희재야 가깝다고.
그냥 자신감 있게 뻗으면 돼.
다시.
이제 다시 거기서 따고, 그렇지.
다시.
거기서.
달라들지 마. 희재야 달라들지 말라고.
이제 거기서 다시 또 뻗어, 바로.
다시.
또 주는 척하고 막 훅 날리고 다 해, 이제.
그렇지. 앞손 앞손 앞손.
주지 말고.
자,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희재야 보면서.
머리 좀만 흔들고.
그렇지. 자, 손 좀만 더 올려. 자, 앞손 주면서 다시 툭.
거리 적당히 이제 바로 들어가.
다시 짧아 짧아.
그렇지. 잽 좋다.
자, 손 모으고 손 모으고.
앞손 주니까 앞손 훅 들어가.
옳지 옳지.
그렇지.
다시 달라들지 마.
그 배도 많이 줘, 배도.
둘 다 길어. 둘 다 길다고. 안 들어가도 맞는다고.
배 주는 척 해도 되니까 배 페이크만 줘.
다시 다시. 손 손 손. 희재야.
페이크도 한 번씩 섞고 심리전. 옳지. 어휴, 어휴, 좋아. 그렇지.
다시.
앞손 좋아. 앞손 주면 상대 못 들어온다.
아, 슬로우 슬로우.
그렇지. 머리 무빙 좋아. 머리.
아, 슬로우 슬로우. 이제 머리 흔들어줘야지. 머리 하나 둘. 딱딱하다 희재야. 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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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
그렇지.
옳지 옳지. 건들 건들. 손 올리고 손 올리고. 들어가지 마.
그래서 안 해도 돼. 오른손 바디 치고 들어가. 오른손 바디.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옳지. 다시. 희재야 머리 흔들어줘야지. 머리 흔들어줘야지. 어깨만 흔들잖아.
그렇지. 또 앞손 잡고, 앞손 잡고.
자, 턱 당기고.
옳지. 또 니즈머리야. 또 잡아.
걸린다 걸린다.
툭. 옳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안 들어가도 충분하다. 다시 다시.
또 흔들고 머리 좀 흔들어.
슬슬 슬슬 얼굴 흔들어줘야지. 다시 다시.
다시 잽으로 머리 잡아.
흔들 흔들 흔들. 얼굴 흔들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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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좀만 앞으로.
다시
아, 투 타임 좋아. 그냥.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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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당기고.
아, 투하고 훅까지 좋고.
이제 앞손으로 거리 거리. 앞손으로 거리 거리.
그냥 앞손 짜증나게.
안 들어가도 된다니까.
옳지. 앞손을 짜증나게 해, 짜증나게.
다시.
그렇지. 조금 건드려. 그렇지. 배 좋고.
그렇지. 다시 손 올리고 머리 흔들 흔들. 이제야 무릎 낮춰.
돌아 나오고, 돌아 나오고, 나오고.
딱딱해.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흔들 흔들.
옳지.
옳지.
아유, 왼손 좋다.
다시 한 번 더 흔들 흔들. 이제 손 올리고 흔들어.
가운데 좀만 막자, 혜성아. 뒤쪽으로 가운데.
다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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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그렇지.
충분하니까. 다시. 그렇지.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손 좀만 올리라 이 개놈 새끼야. 오케이.
Good.
어깨만 흔들어.
그 적당히 거리 좀 되거든.
이게 어디 손을 잡는 거지, 아, 그리고 똑같이.
손 좀만 더 올려. 아, 그리고 글러브를 14온스로 바꿀래? 성인들은 12온스 쓰지만 14온스 바꿀래? 괜찮아.
바꿀까요?
14온스로 바꿀래. 이거 이따 소독해놔.
네.
풀어줘.
이거 다
더요? 더 일로 와라. 됐냐? 더 줘요? 더 줘요? 봐봐.
그죠?
여기서 계속 같은
이거 막 이렇게
아니 쪽 봐. 대면은 봐봐. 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러고 있잖아. 건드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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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려.
이제 그냥 멈추.
근데 이걸 뭐 제끼고 제껴놓고 여기서 봐봐. 여기서 제껴놓고 이 들어가다 맞는다고 지금. 어거지로 들어가니까 막 휘어지잖아. 거리가 안 나오잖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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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들어가지 마. 어거지로 들어가지 마. 손 내려놓고 흔들지 말고. 계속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계속.
배 많이 배를 안 줘도 돼.
안 들어가도 된다고.
주는 척하고 머리 흔들고 주는 척하고 이렇게 페이크잖아, 페이크. 근데 네가 원투
테크닉 쓰려고 하지 말고, 테크닉 쓰려고 하지 말고 머리 계속 흔들어.
바로 원투 원투 안 되면 그냥 원 주는 척 척하고 앞으로 후크 되고 주는 척하고 뒤로 되고, 그치?
너는 충분히 이기니까 일부러 들어가지 말라고. 너도 엄밀히 따지면 너도 원투자세야.
아니 머리 머리 이래서
후커가 아니라. 원투에서 제일 위험이 좋단 말이야.
해볼게요. 네,
이 14온스가 이거 잘 타고 들어오는지 타고 잘해라.
시작.
자, 다시 시작. 14온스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지 말고 다시 거기서 쑥 다시
우선 계속 앞손 해주면 상대 까다롭다. 옳지. 뒷손 쪽에다가 앞손.
다시 뒷손, 뒷손, 뒷손. 톡, 그렇지. 들어가지 마. 다시. 그렇지. 앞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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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다시 한 번 더 간결하게.
그래서 3개 이제 보인다. 3까지 3.
아, 그렇지.
3개.
턱 당기고 다시 들어가다 맞은다니까. 옳지. 다시.
앞손 후크를 제껴야 돼. 앞손 후크로 좀만.
자, 손, 손 흔들, 흔들. 얼굴 흔들, 흔들. 다시.
가운데 좀만 막아주고 혜성아.
그렇지. 머리 흔들, 흔들.
야, 뒷손 가운데 좀만 막아줘.
다시 흔들, 흔들.
그렇지.
다시. 좀만, 야, 좀만 파워 좀만 내려. 이거 14온스에서. 다시. 다시.
혜성아 이제 보인다고. 앞손 좀만 더 줘.
빠지면은 손 내리지 마. 다시.
이제 앞손 거리 재고 이제.
옳지, 옳지, 옳지. 다시. 턱 당기고 그대로 쭉. 예, 그대로 쭉. 다시. 그렇지.
혜성아 배를 줘야 된다, 배.
일부러 들어가지 마. 다 그렇지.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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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머리 좀만 흔들고 머리. 그렇지. 흔들고 치고 흔들어, 치고 흔들어.
다시. 턱 당기고 어거지로 들어가지 말라니까.
그리고 나와, 나와, 나와.
맞으면서 하려고 그래. 계속.
그렇지. 혜성아 가운데 잡으면 된다.
안 맞아야지.
가운데 오른손으로 막아.
그렇지. 머리 흔들흔들.
오른손. 옳지, 옳지, 오른손.
머리 부드럽게 흔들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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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렇지. 이제야. 흔들흔들. 흔들흔들. 옳지. 맞추기 힘들어하잖아. 자, 어깨 흔들면서 흔들흔들. 흔들흔들. 그렇지.
앞으로 빼도 돼.
자, 거기 있어. 거기, 거기. 거기. 돌아서 나오고. 포스에 계속 있어주면 안 되지.
그렇지.
옳지. 턱 당기고 현석아. 옳지. 다시 턱 당기고.
혜성아 바로 세고 two 박아봐. 그냥 two. 옳지.
좋아. 다시.
Two 박을 수 있으면 바로 two부터 박아 그냥.
다시. 머리 흔들어.
Two.
머리, 머리. 머리 흔들어야지.
그렇지.
흔들흔들. 손 올리고.
옳지. 페이크 좋아.
다시. 그렇지.
그리고 어퍼까지.
얼굴 계속 흔들어. 귀 집중해. 그렇지.
옳지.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잽으로 거리 재주고, 거리 재주고.
흔들흔들. 얼굴 흔들흔들.
좋아. 다시 몰아넣어, 잽으로. 아니, 왼발 좀 다시 잽으로 몰아넣어, 혜성아.
자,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다시. 예, 다시. 다시 보고, 보고, 다시.
하나, two부터 바꾸고, two부터 바꾸고.
다시. 다시, 다시.
또 바꾸고. 그렇지.
다시 손 올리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바꾸고 어퍼까지.
들어가지 말고 나와, 나와. 돌아서 나와, 나와라.
바꾸고 배까지 자, 배까지 맞아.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흔들흔들.
그렇지.
그렇지. 다시. 자, 니거리. 자, 다시.
옳지. 다시 또 잽으로 압박하고.
다시. 거기서. 거기서 다시. 흔들흔들. 다시.
그렇지.
다시. 다시.
또 앞손 줘야지, 혜성아. 가드, 또 치고 흔들어, 흔들어. 혜성아, 좀만 흔들어.
손 올리고 이제 얼굴 흔들어야지. 얼굴 흔들어야지. 집중해. 다시. 몇 번 맞았다고 끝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다 앞손을 좀만 거리 재주고.
다시. 다시. 손 올리고. 커진다. 붙여.
앞손만 내줘도 상대 당황한다.
붙여. 그렇지. 그렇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거기서 이제 쭉 박아.
옳지. 손, 손. 그렇지.
박아.
그렇지. 자, 천천히.
옳지.
천천히. 그렇지. 오케이. 끝까지 보고 있으면 되잖아.
그 너무 많이 재지 마.
뒤로 질 때 내린단 말이다.
바로 끝나지 않게.
계속. 계속 내린단 말이야. 힘든 거 알아, 이 녀석아.
그 몰아넣었잖아.
커버에 맞아. 커버에.
몰아넣고 이거가 좀만 해도 상대 압박한단 말이야.
커버에 맞게 만들어야지.
여기서 one two가 아니라 여기서는 바로 two부터 박아.
때리려고 이게 때리는 게 힘들면은, 체력이 안 돼서 힘들면은 이거를 수비로 전환해야지.
가드 좀 뺐다. 또 흔들어.
안 맞는 수비로 전환해야지.
흔들어. 알지?
얼굴로 수비하냐, 이.
배도 넣고
개이고 있어, 계속.
또 바꿔. 세상에 그러고 걔나 왼손 배로 끝나버려.
안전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게 계속 연결을 해야 된다고.
끝나버려. 앞손부터 들어가면 계속 two부터 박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지 마, 하지 마.
치고 흔들어.
그것만 보고 있잖아.
배도 많이 줘도 돼.
혜성이 다른 거 안 하고 그것만 보고 있잖아. 너도 똑같아.
근데 압박할 때 앞손만 내주면 된다.
너도 똑같아. 옆으로 나오면 선이 짧잖아.
저번에
이게 제일 길다고. 어?
또
길이로 본다 너 어떻게 그래.
딱 막 보고 있어.
그러니까 그걸 무시하고 들어가 버리면 밀리기 시작한다.
일어나 가기가 어디 아래 안 들어가고요? 아니 내가 딱 보고 있어. 그냥 뻗을 맞는 거니까 바로 내려오더라고.
다시. 자, 다시 가보자. 집중해.
가운데 비니까 오른손으로 막고.
자, 팔 모으고, 팔 모으고.
그렇지. 그래서 찌르 막는다고 해서 그렇게.
그렇지. 들어가지 마. 끝나고 나서 손 내리지 말고, 현성아.
해서 3로 끝나고 1, 2, 3 하고. 앞손으로 끝내야 상대 못 들어온다.
그렇지, 그렇지. 머리 흔들고, 옳지, 옳지, 옳지. 폼 좋다. 그렇지.
자, 거기서 바로
자, 세 개, 세 개. 자, 세 개. 다시 힘 빼고 두두두.
해서 그냥
그렇지, 그렇지.
툭 찌르면 툭 찌르.
빠지지 마. 거기서 빠지지 마. 니꺼, 니꺼. 빠지지 마. 옳지. 흔들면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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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앞손.
그렇지.
그렇지. 어휴, 앞손 좋아.
거기서 다시 한 번 더.
어휴, 어휴, 해서. 그렇지. 해서 흔들어야지.
자, 손 올리고 일자선, 일자선.
자, 바로 쳐봐.
다시. 그렇지.
그렇지.
자, 머리 흔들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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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그렇지.
손 올리고 흔들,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천천히 압박하고, 압박하고.
다시 손 올리고 다시. 그렇지. 보고 손 올리고 보고.
앞손, 앞손 천천히, 앞손 천천히.
다시, 다시 앞손 재고, 앞손 재고.
옳지, 투. 그렇게 하라고, 해서.
다시 앞손 주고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이제야 손 내려간다니까.
Two body는 잘해봐, 이제.
다시 한 번 더. 무릎 낮추고 커버링 올리고 흔들어야지.
옳지.
다시,
아니, 앞손 좋다.
다시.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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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이, 머리 무빙 좋고. <laughs>
머리 흔들어줘, 흔들어줘.
그렇지. 아이, two 좋아.
옳지.
그렇지. 옳지.
다시 해봐. 다시.
주먹 좋다.
급해, 급해, 급해. 다시. 손, 손.
옳지.
자, 다시. 흔들, 흔들. 손.
해서 two부터 시작하는 거 좋다.
흔들, 흔들.
Two부터.
침착하게.
그렇지.
다시, 다시. 이제야.
이제 좀 바꿔서 이제.
침착하게. 옳지. 다시. 자, 천천히, 천천히.
이제 two부터 되면 들기가 딴 거 여러 개.
앞손 주고, 앞손 주고. 충분해. 충분 주. 자, 뒷손 두둑.
아.
다시. 그렇지. 손, 손. 보고.
주고 또 훅으로 끝나고 body로 끝내보자.
자, 보고.
가, body로.
슬로우, 슬로우. 손, 손, 손. 슬로우, 슬로우. 아, 슬로우, 슬로우.
앞손 주고.
다시 거기서 다시 한 번 더.
오, 좋다, 좋다.
손 올리고.
주먹 개수 좋다, 혜성아.
자, 세 개, 세 개.
바로 훅까지. 그렇지.
자, 손 올리고.
옳지, 머리 무빙 좋고.
자, 손 올리고.
다시 또 압박. 혜성 압박. 그렇지. 보고 다시 앞손 다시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자, 떨어져. 둘이 떨어져. 희재 힘들어.
어이구, 주먹 개수 좋네. 그 two하고 마지막에 왼손으로 끝나는 거 되게 좋거든. 거기까지.
그 스태미나, 스태미나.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스태미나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리고 혜성이 저 녀석은 이제 희재보다 운동을 나하고 성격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는 거야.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왔구나. 원래 이렇게 안 나왔는데?
자,
가벼워서.
20초. 자, 안전하게 끝낼 방법을 생각해. 집중해. 자, 시작. 자, 마지막. 자, 집중해. 시작.
그냥 body까지 끝내보자. Body. 왼손 body까지.
자, 커버링, 커버링. 다시 보고 크게 가지마. 희재야, 원투만.
다리 좀만 잡고, 다리 좀만 잡고 툭 body까지.
손 원투. 그렇지. 짧게. 그것만 해. 그것만. 가능하려면 간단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끝났어?
잘했어.
왜?